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찬훈입니다. 십일월 삼 주차 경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십일월 사 주차 경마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삼 주차 경마를 마무리하면서 느낀 점은 어, 서울 신인 기수들의 반란, 이 타이틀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그러니까 기수 양성 학교가 없어진 다음에, 학교라고 하기엔 좀 뭐라고 하고, 기수 양성소가 없어진 다음에 그 기수들이 좀 괜찮은 기수들이 없었죠. 솔직히 신인 기수들이 정말 어, 뭐 좀 거칠게 표현하면 정말 보잘것없는 기수들이 데뷔를 해서 어, 마음이 좀 아팠는데, 서울에 지금 우인철 기수, 권중석 기수가 뭐 날이 갈수록 이 성장세가 경주를 한번 거듭할 때마다 정말 이 망아지들, 싹수가 보이는 망아지들답게 성장세가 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그러면, 서울은 그래도 버텨주는 기수들이 좀 있어서 이 부산 쪽에 기수가 실상적으로 좀 부족한 건 맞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산에라고 해봤자 뭐 이제 서승운 다실바 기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없는데, 그 부산의 신인 기수들하고 서울의 신인 기수들하고 같이 데뷔를 했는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음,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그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자, 앞으로 이제 뭐 다음 주부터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시고, 다음 주부터 아무래도 우인철 기수, 권중석 기수의 어, 이 프로테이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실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지켜보자. 좋은 신예들이 걸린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에요. 뭐 저 역시도 좀 덕을 많이 보기는 했는데, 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그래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자, 이번 주부터 이제 연말을 향해서 경마도 가고 있기 때문에, 연말이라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무슨 뭐 송년회 한다, 신년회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잖아요. 경마도 똑같습니다. 십이월이 이제 다가오면서 이제 뭐, 뭐 브리더스 퀸, 어, 브리더스 퀸 경주들도 지금 장거리, 단거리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랑프리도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어, 십일월 지금 넷째 주부터 대상 경주들이 계속적으로 연이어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서울하고 부산하고 격돌인데 이번에는 부산에서, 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주 십일월 사 주차에 미리 보는 복병 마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마필은 이십일일 금요일 삼 경주에 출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조마방의 오아시스 아델이 되겠습니다. 자, 금요일 삼 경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열일곱 마리가 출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조마방의 오아시스 시리즈, 아, 뭐 일조 백광열 조교사와 이종훈 마주, 부산 초창기 개장을 하면서부터 둘의 인연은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종훈 마주는 이제, 어, 삼백 승을 돌파한 마주인데 다이아몬드 마주죠.
그 마주가 삼백 승을 했다는 거는 뭐 조교사 천 승, 뭐 기수의 뭐 이천 승, 삼천 승 그거하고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정말 마주의 삼백 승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기록이거든요. 대단한 이종훈 마주님, 뭐 백광열 조교사의 조합이 정말 찰떡궁합인데, 자, 이번에도 오아시스 시리즈, 오아시스 아델입니다. 아직은 이제, 어, 두 살짜리 수말, 좀 늦게 데뷔를 한 말이죠. 늦게 데뷔한 두 살짜리 수말인데 두 번밖에 뛰지 않았어요. 단, 데뷔 전에 천 미터 단거리를 뛰면서는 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고, 두 번째 경주 이제 천사백 경주에 출전을 했었는데, 자, 그때 당시에 이 천사백을 뛰면서 십이 번 외곽 게이트였습니다. 그 데뷔전을 뛰고 두 번째 경주에 천사백십이 번 외곽 게이트에 걸리니까 애가 스타트는 빨라졌어요. 힘이 차면서 스타트 빨라졌는데 정도윤 기수하고 함께 하면서 안쪽에 마필들하고 이 자리 싸움에서 너무 외곽 게이트다 보니까 아, 이게 전개가 깔끔하게 풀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쉬운 발걸음을 남겼던 마필인데, 자, 이번 삼 경주에서도 아마 잘 뛰는 마필들이 많이 있어요. 더러 있어가지고 현장에서 어, 좀 덜 팔리는 인기마, 아니면은 좀 이제, 어, 그림자에 가려가지고 안 팔리는 인기 마필이 될 것 같은데, 복병 마필로 취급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기 끝단에서 팔리는 인기 마필이 될 수도 있는데, 자, 오아시스 아델을 제가 주목을 하는 이유는 성장세가 빨라요. 지금 천 미터 뛰고 천사백 뛰고 이번에 천육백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천육백 미터라서 전개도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어지간하면 그냥 선행 쏘고 나갈 것 같습니다. 선행 쏘고 나가가지고 천육백 미터, 음, 발걸음을 좋게 보여줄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이런 마필인데, 이번에 훈련 상태도 보니까 확실하게 세 번째 경주를 마-, 준비를 하면서 상태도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어, 직전 경주의 전개는 외곽 게이트 십이 번 게이트 출발 때문에 좀 꼬였던 마필이고, 상태도 좋아졌고 경주 거리를 늘려서 출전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여러분들이 꼭 좀 보셔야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아시스 아델의 훈련 모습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아시스 아델의 이제 월요일 날, 어, 아침에 이제 몸을 푸는 모습인데, 자, 이번에도 아마 정도윤 기수가 기승할 예정이에요. 저번 주에도, 어, 금요일 토요일에 정도윤 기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몸을 좀 풀어놨고, 자, 이번 주 상태감은 지금 이제 정도윤 기수가 스포 조교를 이미 끝낸 상황, 어, 일요일 나오죠. 일요일은 이제 관리사분이 스포 조교를 했었고, 그 전에 전 이제 이거 비디오가 안 찍혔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어, 비디오 촬영이 비디오가 안 찍혔는데 정도윤 기수가 마무리 훈련을 해놨습니다. 스포 조교도 시켜놨고 병합 조교를 시켜놨기 때문에 상태감은 상당히 좋아요. 비디오에서는 안 보이지만 상태감은 좋다, 어, 말씀을 드리겠고, 저번보다 이번이 훨씬 더 말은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번째 경주를 천육백에 출전하고 있는데 상태감이 좋더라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아시스 아델, 음, 훈련 상태도 괜찮고 저번 주 복귀 내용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첫 번째 복병 마필로 일 조 마방의 오아시스 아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마필은 치-, 금요일 칠 경주에 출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조 마방의 트러블 메이커가 되겠습니다.
자, 금요일 칠 경주 같은 경우에는 스물두 마리죠. 예, 스물두 마리가 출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벌-, 절반 넘는 마필들이 이제, 어, 출마 투표에서 떨어질 건데, 트러블 메이커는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상태가 좋고. 자, 트러블 메이커를 제가 이제 사 세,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 지금 경주는 열아홉 번을 뛰었고 우승 한 번과 준우승 다섯 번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자, 직전에 김혜선 기수가 세 번 연달아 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김혜선 기수가 세 번 연달아 기승을 했을 때는 마필의 능력보다는 김혜선 이름으로 말이 이제 더 거품이 껴서 인기 마필로 팔린 거죠. 실상적으로 마필의 발걸음은 없는데 김, 김혜선이 탔으니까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한 거죠. 자, 그랬는데 일단 못 뛰었어요. 그 전에는 김동영 기수, 최신의 기수가 타면서 뭐 존재감 없는 그런 발걸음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자, 그런데 그 존재감 없는 발걸음을 보였던 말을 왜 제가 추천을 하느냐? 여러분들도 아마 그 개인적으로 다 가지고 계시는 그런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출마법 보면서 어, 먼저 지우는 기수, 먼저 지우는 마방이 있습니다. 어, 그런 마방들 있잖아요. 뭐 볼 거 없이 그냥 지우는, 어, 대충 보면서 이렇게 지우는 그런, 예, 기수와 마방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건데 이십삼 조 마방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 먼저 지우는 마방에 속해요. 근데 제가 일요일, 저번 주가 어제 일요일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십이 조 마방도, 부산의 십이 조 마방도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나오면 지우는 마방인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메인을 놓고 때려버렸잖아요. 한 번씩 걸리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씩. 일 년에 한 두세 번 돼요. 일 년에. 일 년을 통틀어서 한 두세 번 정도 되는데, 자, 이번 경주는 이십삼 조 마방의 트러블 메이커예요. 왜? 왜가 중요하죠. 자, 왜? 이번 경주 거리가 천이백입니다. 천이백. 여기를 주목을 하셔야 돼요. 얘가 뭐 천사백, 천육백 뛸 때 발걸음 안 나옵니다. 안 돼요. 어, 발걸음이 지가 뛸래야지 뛸 수가 없어. 자, 근데 이 트러블 메이커라는 말이 단거리는, 어, 괜찮아요. 한번 해볼 만해요. 들이대볼 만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막 기가 막히게 좋은 지금 상태는 아니지만 적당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경주 거리 천이백 적정 단거리 경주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백판 마필로 팔리겠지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삼복승으로 가지고 가셔도 어, 도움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설명은 이만큼 드리고 일단 조교 상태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트러블 메이커의 월요일 훈련 모습입니다. 그 트러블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역방향으로 훈련을 시켜요. 음, 역방향. 그러니까 일 조 마방도 역방향으로 훈련시키는 말이 더러 많이 있고, 이십삼 조 마방도 역방향으로 훈련시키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 가면서 이 밸런스를 잡아주는 훈련이기 때문에 이게 솔직히 안쪽에서 거꾸로 돌려가려고 그러면 거꾸로 주루를 들어가서 안쪽, 안쪽, 안쪽으로 들어가 이게 불편하거든요. 기수들 입장에서, 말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 불편해. 안쪽 들어가는 자체가. 그래서 뭐 잘 안 하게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 뭐 강력한 스포 조교는 아니지만, 어, 강구보에 조금 빠른 구보를 할 때도 컨디션 괜찮아 보이고, 역으로 돌려줄 때도 속보 뛸 때 보면은 말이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 다음 날이었나? 이게 속, 아, 그렇죠. 이 속보를 뛸 때 모습을 보면은 말이 좀 어, 땅땅땅땅 통 튀기면서 이 좀 좋은 컨디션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좌우 밸런스가 안 맞으면 속보 뛰면서 저렇게 속보를 뛰면서 어기적 어기적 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렇게 통통통 잘 튀는 모습은 좌우 밸런스가 잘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돌려주면서 좌우 밸런스를 계속 맞춰주고 있잖아요. 자, 이 모습을 봤을 때 컨디션은 괜찮아. 어, 베스트 막, 막 말이 진짜 미쳐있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히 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다. 지금 월요일 모습을 봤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번에는 천사백, 천육백 중거리가 아니고 단거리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복병 두 번째 마필로 이십삼 조 마방의 트러블 메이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복병 마필로 추천드릴 마, 오조 마방의 플라잉 에이스입니다. 이십일일 금요일 구경주에 출전 등록이 되어 있어요. 자, 이십일일 금요일 구경주 같은 경우에는 이 등급 경주기 때문에 지금 열두 마리 딱, 딱 들어가겠죠. 뭐 한두 마리 조교 때 상태가 안 좋아서 빠지는 말들 빼고는 거의 이제 딱 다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인데, 자, 여기에서 오조 김효석 조교사 마방의 어, 이 플라잉 에이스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 김효석 조교사는 자, 이 십이월 말, 십일월 이번 달 말까지 조교사 생활을 하고 이제 일신상의 이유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이유가 아니고 정말 일신상의 이유로 이제 조교사 생활을 접고 은퇴를 빨리 이제 뭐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빠르게 은퇴를 하시는 분인데, 자, 이 오조 마방의 바통 터치를 김혜성 기수가 봤죠. 어, 금요일날, 일요일날에 김혜성 기수 이제 조교사 됩니다 하고 막 방송 많이 나왔죠. 이 오조 마방의 김효석 기수가 이제 그만두면서 이 오조를 김, 김혜성 기수가 접어들 것 같은데, 원래는 이 김혜성 기수가 조교사를 김도현 기수하고 같이 할 수 있었, 김도현 조교사하고 같이 할 수 있었지만, 그 그랑프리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그랑프리 글로벌히트가 출전을 해서 거기까지 마무리를 좀 하고 갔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근데 글로벌히트가 요즘에 이제 좀 예전 같지 않고 데미지가 쌓여서 예전 같지 않으니까 빠르게 이제 그랑프리까지 안 하고 김혜성 기수가 바로 십이월에 어, 마방 데뷔를 하는 것 같은데, 여하튼지 간에 어, 뭐 개인사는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래서 내가 왜 플라잉 에이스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느냐. 스물여섯 번을 뛰면서 우승 네 번, 준우승 네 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 네 번을 공교롭게 했던 마필인데, 어, 이번 경주에서 몰로 기수가 직전에 지금 세 번을 연달아 기승을 했어요. 몰로 기수가 기승을 하고, 이제 기수가 이제 몰로 기수 발가락 골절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승을 못 하고 있는데, 다른 기수가 타도 뭐 다실바나 서수군이 타지 않으면 안 팔리겠죠. 왜? 몰로가 타서 못 들어왔는데 어지간한 기수가 타가지고 이게 팔리겠어요, 인기마로? 안 팔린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 이번에 왜 제가 플라잉 에이스를 추천을 드리느냐.
멀로 기수가 탈 때 직전 두 번에 보시면 천이백 단거리에 뛰었어요. 이 등급의 천이백 단거리니까 흐름이 얼마나 빠릅니까? 빠르잖아요. 근데 그 흐름을 따라가다가 그냥 따라가다 끝나. 왜? 앞선에 탁 섰던 말들이 그냥 갖다 꽂아버리니까 그거를 잡지 못하는 거예요. 음, 선의권에 있다고 하더라도. 자, 그래서 이번에는 천사백. 물론 천사백에서 좋은 발걸음을 보였던 마필은 아닌데 이번 경주 편성에서는 한번 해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이 돼요. 상태도 괜찮고 편성도 잘 만났고 천이백 단거리가 아니고 천사백 중거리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플라잉 에이스를 한번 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조교 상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플라잉 에이스의 월요일 날 이제 조교 모습인데 천천히 어, 몸을 좀 풀고 있는 모습이죠. 플라잉 에이스가 이 목에 저 흔, 흔, 상처 좀 흔적이 있죠. 상흔이라고 하는데 저 흔적이 있어서 멀리서 봐도 딱 봐, 보여요. 아, 플라잉 에이스구나. 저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뭐, 뭔, 뭐 점이 백반 같은 게 이렇게 눈에 띄게 있는 애들, 뭐 삼백이, 사백이 아니면 얼굴에 무슨 이렇게 딱 뭐 특이한 케이스들이 있는 애들은 멀리서도 잘 보이잖아요. 플라잉 에이스도 이쪽 오른쪽 목에 저렇게 상흔이 있기 때문에 잘 보이는 마필인데, 뭐 보시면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상태가 괜찮아 보이죠. 나빠 보이지 않죠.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좀 캄캄하니까 이제 좀 돌아오면, 자, 이때 몸을 푸는, 가볍게 몸을 푸는 모습도 상태가 괜찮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조금 이제 빠르, 약간 구보를 갈 때도 상태는 음, 뭐 이상 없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그 베스트 컨디션 막 말이 어, 미쳐가지고 날아다니는 말들이 한 번씩 있어요. 미쳐서 날아다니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자기 컨디션 이 등급 정도 되면은 말이 갑자기, 그러니까 우리가 경마장 용어로 뭐 조시가 난다 그러잖아요. 그 조시가 날 일은 없어요. 이 등급, 일 등급짜리 말들이 갑자기. 자, 그렇지만 지, 자기의 컨디션만 이렇게 딱 유지를 하고 있으면 뛰는 만큼 뛸 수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괜찮은 컨디션을 좀 유지를 하고 있고, 이 편성을 봤을 때도 충분히 뛸 수 있는 편성을 만났고 적정거리에 찾아 들어왔기 때문에 세 번째 복병 마필로는 금요일 구경주에 출족이 되어 있는 김효석 조교사 마방의 플라잉 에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세 마리 복병마를 좀 살펴봤습니다. 어, 뭐 제가 또 운이 좋게 저번, 저번, 저번 주도 일요일 날 좀 괜찮았고 어제 일요일도 좀 괜찮았는데, 자, 이번 주 일요일도 제가 좀 빡세게 준비해서 좀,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세 경주 정도를 실수했어요. 그러니까 그 세 경주가 제가 좀 실수를 해서 약간 아쉬움이 남았는데 그 세 경주까지 제가 딱 잡아냈다 그러면 정말 완벽한 하루였을 건데 그게 조금 아쉽기는 했어요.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뭐 아쉬움이 남는 게 경마 아니겠습니까? 이번 주는 저번 주보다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 예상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